Do you do you allot time to create, or do you create when inspiration hits?
Um, I kind of just sit in the studio all day and drink beers, and then whenever something comes up, then we'll record it. <laughs> Yeah.
How cool is that? Being Smurfette. That is so.
I'm glad to be the only uh, female in that village. I feel very loved.
I bet you are.
And um, definitely someone in mind.
Do, every time you perform, do you think of them?
Yeah, I mean, it's, it's, yes.
Blessing.
Three of the year's biggest selling albums of the year are nominated for this next award. They made their impact on the critics too, who praised these albums as three of the finest of the year. So let's see who's nominated.
이. 이제 시작이지? 채, 채영이는? 영. 영앤리치 가자.
언니! 너무 좋다. 그걸로 해야겠다.
플로버로 삼행시?
플.
플로버야.
로.
로딩은 다 됐니?
버.
버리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요. 버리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요.
위. 위가 아프다. 고, 고생했나봐.
규리야.
아니야.
위.
할 수 있어.
위. 위.
위. 위로해요.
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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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고. 고. 고 위고 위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톡. 톡당해.
오.
N. 응? 톡.
괜찮아.
많이 들어줘.
지원아.
네.
위고 이행시 위. 내 거잖아.
위.
위.
위에서 봐도 아래에서 봐도.
고. 고구마?
Gorgeous한 프로미스나인.
이야.
롬세!
박, 박 터지게 잘 될 거니까 지. 지. 지치지 말아요. 냠냠이들.
냠냠이들.
원. 원동력이 되어줄게요.
너무 진짜 탈락이야. 진지해.
왜?
너무 감동인데.
롬세 잘했어. 안 아프예요.
새롬 해볼래요?
이겨내.
톡. 토꾸니.
아,
아, 일본어구나요. 톡! N.
토쿠니가 무슨
엔초비 오일 파스타. 토쿠니가 무슨?
토꾸니 엔초비 파스타가
엔 톡.
토꾸니 食べたいです. 새롬 언니
미쳤나봐.
위. 위험하군. 위험해요. 고. 고. 고, 고, 그만. 위. 위. 위가 아플 만큼 웃게 해드릴게요. 흘러봐. 고. 고고고.
더쇼 오면 공차 먹어야 돼. 공. 공. 공주님.
차.
차 드실래요?
오, 괜찮다. 방금 너무 귀엽다.
풀.
플로버.
로.
로미가 보고 싶대.
미야. 미야. 미. 빗속까지 가득 찬 고구마.
진짜. 불. 불 만나는
멍. 멍게. 네.
매 순간이 정말 운명 같았어요.
탕! 탕!
채영아, 장.
너만 시키게? 장트러블 언니?
규.
규리야?
리.
이제 그만 먹어.
야, 괜찮다. 새로 가자. 장.
장칼국수 먹고 싶다.
규.
규리랑 같이. 어떻게 알았어?
이제 그만 먹어, 규리.
불망울이 이행시 불! 불 맞을래! 불났다!
멍!
멍!
삼행시 장인 프로미스나인의 톡앤톡 삼행시가 듣고 싶다고 합니다.
네.
모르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아, 왜 이런 표정 하시네요.
톡톡 터지고 청량한 노래가 듣고 싶은가요? 네! 음, 그렇다면 지금부터 꼭! 삼십 분 뒤에 꼭 톡앤톡 모든 음원 사이트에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And the winner is Nicki Minaj, Pink Friday!
제가 믿어 의심치 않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뭐라 그래요?
왜 그래요?
아무도 뭐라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안 했습니까?
왜 생색내냐고요?
아, 개인적인 의견인 거 잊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어, 백 년 후에 또 저희가 네, 그럼 <laughs> 저희가 열심히 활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